제가 이제 이번에 웰스파고 그 뱅크를 갔더니 체크 어카운트를 열면은 무슨 예쁜 망아지, 하얀, 하얀 망아지를 선물 준대요. 그래서 제가 아, 우리 checking account 하나 만들자 그랬더니 우리 예주가 그거 오픈해갖고 그 망아지도 인디아에 보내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조금 있다가는 다시 아, 이것도 인도에 보내고 싶고 저것도 인도에 보내고 싶고 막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는 역시 선교 가족이구나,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또 우연히 우편 체크를 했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기다렸던 refund가 오십 불짜리가 와야 되는데 안 오는 게 있었어요. 근데 어, 그 refund 오십 불짜리가 거의 정말 일 년 만에 온 거예요. 오늘, 오늘 도착했어요. 근데 하나님께 제가 묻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것을 인도에 선교하라고 오늘 도착, 도착하게 하시고 제가 그것을 오픈하게 한 것이구나. 그래서 아, 주원아, 이렇게 이 돈이 왔다고 그랬더니 주원이도 옆에서 엄마 그거 인도에 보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을 떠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선교헌금을 해야 합니다. 예, 선교헌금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는 신부학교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예, 정말 많은 자들이 고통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커피 조금 안 먹고 사탕 조금 안 먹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요 그렇게 선교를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삼십 불이면 그곳에 지원할 수 있는 선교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음, 여러분 음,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옷 안 사면 됩니다. 예, 옷 사시는 거 줄이고, 예, 옷은요 second hand도 입으면 돼요. 저는 다 이게 second hand입니다. 이게 남이 다 주는 거 입어도 다 잘 살 수가 있어요. 물론 예쁜 옷들을 주시니까 그렇지만 어, 우리가 옷 많이 안 사도 살 수 있고 우리가 입는 옷으로도 입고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누가 줘서 입는 옷도 다 쓸만하고 또 정 없으면 월마 가서 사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 내가 선교사로 안 나가더라도 성, 가는 선교사만큼 그것 못지않게 이곳에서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선교, 우리 교회 선교사님들에게도 선교헌금 하십시오. 그분들 이번에 보면 항상 그렇지만 이기쁨 선교사님 항상 뭐가 필요하다고 선교지 <laughs> 소식에 항상 올리잖아요. 근데 여러분 반응하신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예. 그리고 구제사역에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는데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은 많은 부분에서 가난한 자들에게 신경을 쓰라 그러잖아요. 가난한 자들에게 헌금하라. 그들을 위해서 음식을 남겨주라. 이 추운 겨울에 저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 어, 작년에 그들을 위해서 자켓을 하나 샀어요. 정말 하나님 마음을 주셔서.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요. 그 다음날 저한테 다른 자켓을 또 줘, 보내주신 거 있죠. 그러니까 저는 주님의 자켓을 샀고 주님은 내 자켓을 사서 그 다음날 제 방에 걸어놓으신 거 있죠. 그래서 그랬어요. 얼마나 기쁘시면 저한테 이런 선물을 하시나. 제가 주님 거 챙겨드리니까 주님은 제 거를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어, 말이 있습니다. 에미 카마이클이 You cannot give, 아, you can give without love, but you cannot love without giving. 당신은 사랑 없이는 줄 수 있지만 아, 주는 것 없이는 당신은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많은 필요한 자들, 많은 것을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진정한 현실에 눈뜰 때 새로운 열정이 생깁니다. 주님에 대한 열정, 또는 주님의 영혼들에 대한 열정이 이 새로운 그 이 세상의 그 현실을 바라볼 때 정말 비참하고 참담하고 극참한 그러한 미저러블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거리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새로운 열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 중 하나만이라도 건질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드리고 싶다. 그렇게 말했을 때 주님이 그것이 나의 마음이다. 너희들이 모든 죄악의 사슬 가운데 같이 있을 때 너희 중 하나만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줄 수 있었다. 내가 나의 아들이라도 아끼지 아니하고 너희를 살린 것처럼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사망의 그늘에 매어 울고 있는 저들을 보고 저들 중 한 사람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예 주님, 내가 바뀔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삼십 불이라면 현지 선교사를 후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요즘은 세계 선교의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서양 선교사님들이 더 이상 가지 않아도 현지 선교사들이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선교를 진행시키고 계세요. 제가 우간다에서도 보면은 이 서양 선교사님들은요, 그 서양 살림을 다 끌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서양, 그러니까 거의 이제 그 곳은 우간다인데, 장소는 우간다인데 들어가면 미국인 곳이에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미국 살림 다 갖고 오셨어요. 그래갖고 선교를 하시니까 우선은 선교가 안 돼요. 내려놓아야지 선교가 되는데 다 갖고 와갖고는 선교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한 영혼도 구원 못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선교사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선교지에는 하인들을 많이 둬요. 왜냐하면 어, 임금이 싸니까 빨래하는 하인, 부엌에서 일하는 하인, 요리하는 하인, 운전하는 하인. 그래갖고요, 선교사님들이 거의 가서 선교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삶을 누리러 간 것인지 그렇게 모를 정도로 그렇게 예, 아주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하지만 그 돈이 다 선교지를 위해서 어, 자교회, 지교회에서 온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요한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거지, 것이 그러한 그 서양 선교사들을 한 명을 선교할 그 돈으로 수많은 현지 선교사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십 불의 돈이라도, 예, 그 작은 돈이지만 그 현지 선교사에게는 그분이 선교지에서 선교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돈을 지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선교의 혁명이라는 책을 이 요하나 목사님이 쓰셨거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이제는 새로운 차원에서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전처럼 어떤 서양 선교사님들이 가서 거기서 이게 힘들어서 자신의 삶을 내리지도 내려놓지도 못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선교도 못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현지 선교사님들을 도울 수 있도록, 도우기만 한다면 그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역에 동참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하고 계신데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이 일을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이번에 열정이라는 뜻을 우리 목사님도 어저께 나눠주셨지만 열정이라는 뜻은 한쪽에 cleave하고 한쪽에 붙고 그리고 그것은 다른 쪽으로는 separate 되는, 갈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적 삶으로의 삶으로 우리가 바뀌어져야 되겠습니다. 선교적인 삶으로 cleave되고 그리고 이제는 이 세상적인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으로 달려가는 그런 자들이 될 때 그것이 여러분이 하나님 앞으로 더 깊이 성장하는 그런 일이 될 것입니다. 음, 우리가 이러한 Back to Jerusalem과 그리고 텐포티 윈도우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인디아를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디아는 텐포티 윈도우에서 사단의 가장 큰 흑암의 전략입니다. 육억의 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인디아 인구라고 그러죠. 근데 그 인구가 수많은 자들이 아직도 흑암에 묶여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Back to Jerusalem의 그 동쪽 문을 열기 위해서는 이 아시아가 열려야 되고, 그렇지만 그 아시아의 가장 중앙에 있는 그 인디아가 이렇게 흑암에 있는 것을 보여주시며 그들이 변화받기를, 그들이 회복되기를 우리 교회가 어, 감당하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길을 열어줄 자는 결국 온유한 자가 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자기를 버리고 자기에 대해서 죽은 자, 선교에 눈이 뜬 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아픔을 끌어안는 그런 자가 이 길을 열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여러분 진정한 온유한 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제가 어, 마지막으로 한 시인이 쓴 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Um, Sometimes in your life, hope that you might see one starved man. 당신의 삶 가운데 어쩌면 여러분, 어쩌면 한 굶어 있는 사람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The look on his face when the bread finally arrives. 빵이 도착했을 때 그의 얼굴 표정을 보았습니까? Hope that you might have baked it or bought it or even kneaded it for yourself. 당신이 그 빵을 구웠거나 샀다고 희망하면서. For that look on his face. 그의 얼굴 표정 때문에. For your meeting his eyes across a piece of bread. 빵 조각 사이로 마주치는 그의 눈을 보면서. You might be willing to lose a lot, or suffer a lot, or die a little even. 당신은 생각할 것입니다. 내가 더 이룰 수 있고, 더 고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죽을 수 있다고. 예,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아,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굶어 있는 우리 지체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얼굴 표정을 보기를 원하고 그들 때문에 내 삶을 내려놓을 수 있고 그 삶, 그분 때문에 나의 삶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고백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시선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아파하시는 곳에, 주님이 시선을 두시는 곳에 우리도 우리의 시선을 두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죽은 자인지, 내가 진정으로 나에 대해서 죽어 있는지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너무 죄스럽습니다. 당신의 아이들은 고통당하는데 나는 배부르고 나는 평안하고 나는 살기 좋고 나는 너무나 많이 가졌고 그러나 나는 불평하고 나는 원망하고 그러나 주님 이젠 온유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이 전부가 되시고 주님의 생명과 주님의 사람들이 우리의 전부가 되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셨던 것처럼 우리가 또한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이 열방의 소망이듯이
To be without you, I would have nothing.
이 땅의 교회가 열방의 소망이 되도록
So keep me near you now and always.
내가 온유한 자가 되어
Show me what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절규하고
I want to be near you as your friend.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내 삶을 내려놓고
Tell me your deepest secret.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I want to know you.
나의 삶에 열정을 부으시옵시고 나의 삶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부르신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심이 가시려고 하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이 세상에 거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그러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굶어 있는 자들, 가난한 자들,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소망이 되신 것처럼 내가 이 땅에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구원이 되고 회복이 되기 원합니다. 영혼들에 대한 현실을 보게 하시옵소서. 영혼들에 대한 현실을 내가 목도하게 하시고 그